안녕하세요. 땅땅이입니다. 오늘은 서귀포시 성산읍 수산리의 대지 물건입니다. 제주 동쪽에 있는 수산리는 공항과 한 시간 거리고요. 물건지는 조용한 마을 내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비가 후두둑 후두둑 차갑게 내리는 날의 임장입니다. 오늘의 물건지는 이 큰 길에 놓여있는 곳으로 동네 분위기와 또 여유로운 도로폭 등을 체크하면서 길을 쭉 따라가다 보면 좁은 돌담 도로가 나오는데요. 좀 더 들어가서 오늘의 물건지 위에 섰습니다. 토지 면적 삼백이십칠 평의 대지가 매각 대상으로 토지 외 건물은 매각 제외되었습니다. 그리고 제가 들어왔던 토지도 모두 한 필지의 대지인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개인적으로는 건물이 매각 제외된 토지에 대해 관심을 더 많이 두는 사람이라 임장을 오기 전부터 좀 더 기대를 했는데요. 열여섯 평의 주택과 열네 평의 주택은 감정평가서로 봤을 땐 충분히 수리해서 쓸 수 있을까도 싶었고요. 또 열네 평의 주택은 구멍이 뻥 뚫려 있어도 좀 기대를 하고 왔었지만 실제 물건을 앞에 두고 보니 생각이 좀 바뀝니다. 이 차선 쪽에서 보면 한쪽은 귤나무가 있고 또 한쪽은 농지처럼 되어 있는 곳으로 전입세대가 있다고는 기록되어 있지만 거주자는 없어 보입니다. 가장 먼저 눈길이 가는 건물을 살펴보았는데요. 잘 닫혀 있었던 문틀은 몇 개 남아있지 않는 상태고요. 가장 안쪽은 쓰러지기 직전인 듯 나무 지지대가 서 있습니다. 그리고 비가 마구 새어들어오는 아래로 갖은 폐기물들이 쌓여 있네요. 참고로 이 건물의 끝쪽에는 벌집이 있는 듯이 벌들이 수도 없이 날아다니기 때문에 임장 오실 때 조심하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열여섯 평의 건물 옆에 올라가는 계단이 있고요. 건물의 나무 틀로도 충분히 나이를 가늠할 수 있는 상태인 이 건물들은 매각물건 명세서상 경매 신청 채권자로부터 건축물 해체 신고 확인증이 제출되었다고 기록되어 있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더불어 유료경매 사이트에서는 경매 신청 채권자가 제시외 건물 일괄 매각 신청서를 제출하고 첨부 자료도 올려진 상태라고 하는데요. 신청서만 제출된 것일 뿐 무튼 매각에서는 건물이 빠져있기 때문에 이 점 실수하시면 안 됩니다.
이렇게 토지와 건물 중 한쪽만 매각에 나왔을 경우 법정지상권 성립 여부에 대해서 생각할 수밖에 없지만 사실 소송 시의 입증 자료에 따라서 결과가 예상치 못하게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성립되었을 때와 또 그렇지 않을 때 모든 상황을 준비하신 후 입찰하셔야 안전하게 수익화를 이끌어낼 수가 있습니다. 사건 번호는 이공이삼 타경의 삼공공구팔로 물건의 이 차 매각은 십일월 이십육일 사억 오천오백오십육만 원으로 예정되어 있습니다. 등기부등본상 임의경매를 신청한 채권자는 선순위 근저당권자이며 자연녹지지역이자 자연취락지구에 있는 물건지에 접도되어 있는 도로는 국유지입니다. 더불어 제주의 이 공항이 완공될 경우 성산읍 수산리는 공항의 북서쪽에 위치하고 있다는 점도 염두에 두시길 바랍니다. 물건의 투자가치 판단은 입찰하시는 분의 몫입니다. 범위를 좀 넓히셔서 물건의 위치와 활용 가치에 대해 꼼꼼히 살펴보시길 바랍니다. 그럼 저는 또 부지런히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땅땅이었습니다.